우리 동네에선 그 놀이를 오징어라고 불렀다.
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아이들과 함께 배웠던 비석치기 놀이 그 뒷이야기를 어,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어, 아이들이 어, 게임이 끝난 후 각자 소감을 말씀, 말을 하는데 너무 재밌었다고 하고요. 어, 또 영상 후반부에는 또 아빠들 파트가 어, 또 담겨 있으니까요. 어, 보고 싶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소감 한마디 해줄게. 해줄래?
오늘 비석치기 너무 재밌었고요.
네.
옛날 어른들은 이렇게 하고 다녔다는 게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
아, 그래. 자, 자. 하고 싶은 얘기.
예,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요, 요즘에 안 하다 보니까 살짝 잊혀져 갔는데 다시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어. 아, 그래. 어, 너는?
처음에서 너무 재밌었고 져서 분해요.
아, 저도 보네. 다시 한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네.
어, 자, 너는?
저는 이렇게 원래는 돌로 했다는데 이게 참 이렇게 이런 잘 만들어진 걸로도 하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어른들은 돌로 했을까 신기해요.
어. 아, 돌로 했을까? 던지세요. 아이고. <laughs> 자, 자, <laughs> 틀렸어. 하나, 둘. 와, 오, 맞췄어. 와, 박수, 박수. 아, 한 번 더. 아, 자, 던지세요. 와, 아깝다. 자, 둘, 지금. <laughs> 아, 실패. 자, 아들 떨어질라 그래. 던져, 얼른. 아, 떨어졌어. 자, 공격. 자, 자, 시작. 아. <laughs> 자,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떨어졌어. 자, 자, 저, 우리의 기회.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더, 좀만 더. 이제 던, 이제 던져, 던져, 던져. <laughs> 하나, 둘. 오, 잘 온다, 잘 온다, 잘 온다. 아이고, 떨어졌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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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자, 가능성 있어. 좀 더, 좀 더. 자, 준비됐어? 하나, 둘. 아, 아니야. 아, 이번에 발로 맞았어. 자, 발로. 되게 잘했어. 맞아, 공격. 하나, 둘. 아이고! <laughs> 자, 이거 다치세요. 너 바람 때문에 넘어졌어, 이거. 자, 여기. 그렇지. 간다. 자, 성공. 자, 어. 자, 간다, 간다. 자, 성공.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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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게 왔어. 어, <laughs> 안 넘어갔어. 넘어갔어. 자, 자, 자. 자, 넘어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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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야, 달달달 떨고 있어. 달달 떨고, 똥 싸겠다, 너. <laughs> 아! 나보다, 와! <laughs> 아! 못 맞췄어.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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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성공! 그렇지, 그렇지. 오고 있어. 어, 어, 날렵해, 날렵해, 날렵해. 어, 떨어뜨렸어. 한 명 떨어뜨렸어. <laughs> 똥 싼다. 와! 그래, 똥 싼다. 와, 성공. 여기. 와! 다 한 번 더 기회. 자, 자, 공격합니다. 자, 또 하세요. 자, 와! 저 까불다가 실패. 와, 성공. 자기 성공했어. 자, 공격 다시. 공격. 어부바, 어부바. 등. 등. 등에다 이렇게 해서 올려. 아, <laughs> 어, 배랑 보고. 자, 자, <laughs> 등에서 올려서 와가지고 이렇게 뒤로 떨어뜨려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안 떨어뜨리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해. 자, 간다. 출발. <laughs> 출발. 어부바. 자, 떨어졌어, 한 명. <laughs> 자, 자, 얘는 지금 거의 약간 몸이 꼬지. 어, 그래. 성공하고 있어, 성공하고 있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떨어졌어. 아, 떨어졌어. 자, 잠바 벗고 하는 게 더 낫겠지. 자, 두 번째 기회. 자, 두 번째 기회. 어, 그러면 안 되지. 등에 올리는 게 문제야. 덥지, 지금 니네? <laughs> 춥진 않지? 어, 자, 자, 준비. 자, 자, 준비하고. 어부바야, 어부바, 이거는. 어, 자, 시작. 공격. 어, <laughs> 할아버지. <laughs> 자, 맞아, 웃기는 공격. 공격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어, 떨어뜨릴 것 같아. <coughs> 떨어뜨릴 것 같아. 어, 그래, 성공, 성공. 거의 다 왔어. 다 왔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다 왔어, 다 왔어. 자, 어, 자. 아, 와! 두 번째 성공 다 실패했지? 자, 공격 바꾸기. <laughs> 자, 공격 바꾸기. 자, 공격 바꾸기. 공격 바꾸기. 자. 아, 자, 연습하고 있어, 연습. 자, 연습. 그렇지. 아, 안 되지. 앞으로 말고 뒤로 떨어뜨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자, 자, 준비하시고, 시작. <laughs> 등, 등, 뭐. <laughs> 오, 오늘, 오늘 할머니, 할머니 오시네. 어, 할머니. 할머니, 도착했어, 도착했어. 자, 도착했어. 자, 과연, 결과는, 아, 자, 자, 이거 공격해도 돼. 그거 꼭 공격 안 해도 돼. 아, 넘기기 편하구나, 이게. 어, 어, 자.
저 코코비 같이 생긴 거 저거. 저게 스파이야.
자. 아! 첫 번째 공격 끝난 거야, 니네? 어, 저 두 번째 공격. 이거를 보통 어부바라고 하고 다음 건 떡장수가 있어.
저기 다음 거는 머리에다 올리는 거예요?
아야. 어. 자, 어, 그치. 마지막에. 자, 자, 갑니다. 어, 잠바를 벗어도 되고, 그래. 원래 등은 아니고 등에다 해야 돼요. 어깨는 안 되는데, 일단 그냥 플레이 할게. 플레이 시작. 공격, 공격, 공격. 오, 그렇지. 서로 다룬다, 다룬다, 다룬다. 그렇지, 그렇지. 어! 얘 맞았는데 안 떨어졌어. <laughs> 자, 자, 공수 바꾸기.
틀렸어요.
어, 자, 요번에는, 요번에 공격 이름은, 자, 배사장이야, 배사장. 자, 배에다 올려주세요. 어, 어, 그렇지. 어, 너도 뒤에서부터 시작. 자, 뒤에서부터. 준비. 어, 그렇지. 가슴이나 배나. 그렇지. 자, 더, 그래. 어, 숙이고. 어, 턱으로 잡으면 안 돼. 어, 자, 자, 배사장. 못하겠어? <laughs> 자, 어, 돼. 준비. 너 <laughs> 안 된다. 준비, 시작. 그래. 출발도 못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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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아, 소영 실패. 쟤는 출발을 못했어. 다시. 야, 야, 비석을 바꿔서 한번 하는 거야, 둘이. 어, 어차피 같은 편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준비. 그렇지. 어, 그래. <laughs> 쟤는 태생 자체를 못. 오, 잘하네. 앞으로 시작. 공격. 자, 두 번째 공격. 자, 이거 맞춰도 되고 저거 맞춰도 되고. 자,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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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공격. 야, 넘어졌어, 넘어졌어. 어, 발로 쳤어. 다시, 다시 세워줘. 빨리 세워줘, 세워줘. 어, 저 발로 잘못해 때렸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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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가까이 하면 안 돼, 안 돼. 공격할 때. 자, 멀리서만.
제 가슴이 무거워가지고 안 떨어져.
어, 그렇지. 어. 공격. 나 성공. 자, 두 번의 기회 다 끝났지? 자, 공수 바꾸기. <laughs> 쟤는 올릴 수도 없어. 빨리 와, 또 오세요. 어, 그래. 자, 자, 다음. 오, 오, 옷을 벗었어요. 지금 추운데, 날씨가. 자, 준비. 어, 뒤로 나가주세요. 어, 자, 출발. 어. 자, 자, 어, 이렇게 해야 돼, 이거는. 어, 자, 약속을 지켜야지. 자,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오, 잘 오고 있어. 잘 오고 있어. 잘 오고 있어. 자, 한 명 실패. 어, 그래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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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너, 세, 야, 세, 야. 자, 이건, 이건 취소, 이건 취소, 이건 취소. 자, 못 세웠어, 그러니까. 다시. 자, 거기서 출발하는 걸로 할게.
네?
어, 다 온 걸로 하고. 자, 자, 맞추기. 아, 실패. 자, 두 번째 기회. 어, 이거 바, 아, 바꿔도 돼, 바꿔도 돼. 자, 두 번째 기회. 빨리 준비하시고. 어, 준비하시고. 어, 어, 그래. 공격 준비 시작.
어, 공격 <laughs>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여기 장애인 한 명 또 있네. <laughs> 어! 아! 실패. 자, 자, 이제 세워주시고. 야, 야, 내 팀 어디 갔어? 어, 야, 빨리 오세요. 네, 어, 어.
준이.
어. 이거 세워주세요. 세워. 어. 쟤는 이제, 쟤 출발도 못했어, 쟤는.
동준이 한 번 했잖아.
출발. 아니지. 어, 자동으로 가네. 자, 요번에는 어깨입니다. 어깨. 어깨 올려주세요. 어깨. 이건 견, 이게 장군이라고 해요. 옛날 말로는. 준비하시고. <laughs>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출발! 자, 오, 그렇지. 발을, <laughs> 어, 어, 저기, 어, 발레하는 것 같았고. <laughs> 자세 너무 이쁜데? 자, 왔어, 왔어, 왔어. 아니야, 아니야. 나 더 떨어질 때는 나와야지. 아, 실패. 쟤 출발도 못하고 있어, 지금. 자, 팔을 쭉 뻗어. 어, 그렇지. 출발. 온다, 온다.
엘레강스하게.
성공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성공할 수 있어.
방해하면 안 돼, 방해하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방해하면 안 돼. 방해하면 안 돼. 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방해하면 안 돼. 와, 성공. 자, 두 번의 기회 끝났지? 하, 아, 너네 한 번 했어, 두 번 했어? 한 번. 자, 자, 두 번째 기회. 아, 동점이야. 자, 출발. 그렇지. 오, 팔 안 들고도. 야, 오, 업그레이드. 팔 안 들고도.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공격. 나이스, 나이스. 성공. 자, 공수 바꾸기.
진짜 앞서고 있다.
어, 자, 자, 일단 앞서고 있어요, 저 팀이. 자, 여기서.
나 어릴 때 이거 커닝, 커닝 메카드 때 말이야.
자, 준비, 시작!
잠깐만, 이거 안
<laughs>
계속 바뀐데요?
응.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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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어! 실패. 한 번 실패. 어, 두 번 실패. 자, 두 번째 기회.
어, 최대 이 점밖에 어차피 최대 동점이야.
어. 자, 다시 두 번째 기회. 시작!
아빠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출발도 못하고 떨어졌어. 자, 자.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저, 좀비 같았어, 금방. <laughs> 자, 이제 공수 바꾸기. 어, 최종 파이널이다, 이제. 어. 자, 여기서 역전하느냐, 머리, 떡, 이건 떡장수라고 해, 옛날 말로. 머리 올려주세요. 떡장수, 시작, 출발! 그렇지. 야. <laughs> 자, 표정, 표정. 아하하, 명 떨어지고. 오, 오, 의외로 균형 감각 좋아요. 오, 자, 왼쪽 공격하러 왔습니다. 공격하러 왔어요. 결과는, 와, 성공. 자, 두 번째 기회. 원래 게임은 성공하면 그 팀이 계속 공격하는 건데, 이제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오래 갈 것 같아서 일단은, 자, 준비. 두 번째 공격 시작.
그렇지. 저 표정 좀 봐. 어, 야, 얼굴 표정 봐봐. <laughs> 저, 어, 콧구멍이 벌렁벌렁 거려. <laughs> 쟤 엉뚱. 어, 왔어, 왔어. 두 번째 공격 성공하느냐? 나이스.
이미 넘어져 있었어요.
맞췄잖아요.
아, 일단 마치 이거 이거는 성공으로 해줄게.
맞추긴 했는데.
자, 자, 어, 자, 빨리 니네 두 번 다 공격 성공을 하면 동점이고 마지막 공격.
오케이, 나이스. 이거 가져가.
음, 자, 자, 떨어뜨리지만 않으면 돼. 준비하시고. 자, 얘는 세우지도 못하네. 자, 못 세우면, 못 세우면 넘어지면 근데 끝이야. 어. 넘어지면 넘어진 걸로 인정할 거야. 자, 시작. 나와. 바람 시작. 출발합니다. 마지막 공격. <laughs> 야, 빨리 니 거 세워, 빨리. 니 거 세워. 쟤 웃는다 지금. <laughs> 야, 넘어갔어, 너 거. 야, 거기 쳐다볼 게 아니라 너 거 세워. 못 맞췄어. <laughs> 아, 이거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자, 이거는 성공으로. 자, 어! 잡았어. <laughs> 자, 두 번째 공격 다시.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자, 마지막. 게임은 끝까지 해봐야지 알겠죠? 자, 공격합니다. 자, 삼촌이 이거 유튜브 영상을 봐가지고 점수를 정확히 계산할 거야. 다 녹화했기 때문에. 자, 출발! <laughs> 갑니다. 갑니다. 야, 쟤는 그래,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야, 웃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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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표정. 자, 어, 그래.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떡장수 다 왔어. 앉아, 앉아서. <laughs> 어! 아! <laughs> 자, 최종 승리는 <laughs> 최종 승리는 자, 여기 야, 이겼습니다. 와. 자, 오늘 삼촌이랑 이렇게 게임을 해봤는데 이게 그냥 던져서 쓰러뜨리는 것도 위험, 저 힘들긴 하지만 여러 가지 그 옵션으로 하니까 재밌긴 하지. 어, 그리고 지금 갖고 있는 거는 자기가 가져가면 돼. 어, 이제 졌다고, 졌다고 저 들지도 않네. 자기 돌. <laughs> 자, 가져가서 쓰면 되고, 그리고 어, 오늘 영상 같이 함께 해줘서 고맙고, 어, 추가로 어, 삼촌한테 하고 싶은 얘기 아니면 어, 자, 너는?
어, 저는 이렇게 원래는 돌로 했다는데 이게 참 이렇게 이런 잘 만들어진 걸로도 하기가 어려운데 어떻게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어른들은 돌로 했을까 신기해요.
어, 아, 돌로 했을까? 어, 삼촌이, 자, 뭐 해볼까? 삼촌이, 어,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어. 왜냐면 오늘 그 모양의, 모양이 다 각자 틀리지. 그때는 우리가 돌을 주워서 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돌을, 어, 선택해서 구할 수가 있었어. 그래서 삼촌이 일부러 각자 틀린 돌을 줬고, 나중에 재경기를 할 때는 그날은 각자 돌을 저 자기가 비석으로 할 걸 준비해 오는 거야. 어때?
세우기 어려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새우, 이게 지금 이게 얇잖아? 얇으면 좋은 게 뭐냐면 부피가 작으니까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고, 그치? 지금 보면 이거 되게 가볍지, 이거는. 이건 가벼웠는데 가벼운 거는 돌 맞히고도 멈추겠지? 그래서 옛날에 아, 저 삼촌들은 돌을 할 때 이, 이만한 돌을 했어. 큰 돌을. 안, 던졌는데 맞았는데 끄떡도 안 해.
어, <laughs> 근데 그게 다음 섹션에서 가면은 올려야 되잖아. 그럼 이제 아니면 다리에 끼던가 이런 데서 이제 질 수가 있는 거지. 아까 너네 경기할 때 실패하면 한 번의 기회를 줬잖아. 근데 원래 이거 정, 어, 정규 룰은 실패하면 공수가 바뀌는 거야. 근데 만약에 둘 중에 한 명이 성공을 했어. 성공한 사람은 한 번의 기회를 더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주, 주는 게 있어. 그래서 삼촌이 영상에 나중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정확히 또 올릴 거야. 그럼 그거 참고해서 나중에 친구들이랑 또 놀아도 좋을 것 같아. 응, 그래. 아, 어, 삼촌은 오늘 영상 같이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자, 새해 복 많이 받고, 자, 우리 화이팅 한번 하면서 끝내도록 할게. 자, 하나, 둘, 셋. 또 뭐라고? 하나, 둘, 셋. 비석치기 화이팅! 자. <laughs> 야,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공격.
더 가도 될 것 같아.
자, 발로 차면 안 돼, 발로 차면.
아저씨 잘하는데?
어, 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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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자, 다음, 다음, 다음. 다음은 이제 여기 사이에 끼고. 온다, 온다. 둘. 그렇지!
야, 이거 힘든데? 좋아, 좋아.
아! 이거를 못 쳤어. 자, 다음. 다음은 이제 여기. 아, 아니, 무릎, 어, 무릎 사이. 뛰어도 되고, 걸어도 되고. 어, 안 넘었어, 안 넘었어. 안 넘었어. 원래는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laughs>
아.
제발 여기서 성공해야 돼.
다 왔다, 다 왔다, 됐다.
어? 자, 너 공격. 자, 이번에는 여기다 딱 가랭이에다 집어넣어.
어, 여기?
어, 오케이. 자. <laughs> 어, 다리. 그렇지!
어디 가려고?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는. 자, 야.
어디 있어?
이게 똥 매려운 거 생겼어. <laughs> 아, 아, 똥 매려, 똥 매려. 아, 무거워. 다음. 자, 등에다 올려, 등. 등. 가보봐. 자, 너 차례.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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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어, 옷에!
자, 이번에, 이번에 배 사자. 배. 그렇지. 가슴이나 배. <laughs> 안 돼, 몸이. 자, 출발 못하면 끝나는 거야. <laughs> 자, 오 초. <laughs> 자, 아야, 그리고 있어. 자, 끝. 너 나와, 너 나.
야, 이거, 이거 미끄러워.
차라리 나처럼 배가 나오든지. 야, 이 경사가 있잖아, 배 경사. 어, 야, 이.
어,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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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떨어진다! 어, 배 다 떴어.
아!
오케이!
아! 성공! 아. 자, 마지막. 자, 어. 장군이라서 어깨. 자, 어, 럭셔리의 표정이. 자, 턱으로 잡는 거 없어. 옷으로 잡는 거 같아, 옷으로.
안 잡았어.
아!
오, 야, 나 이거, 씨.
이거 쉬웠네.
야, 이거 쉬워 보이지?
안 쉬울 거야.
아! 아! 씨! 아, 너무 빨리 왔어. 자, 마지막 떡장수.
머리?
어. 야, 온다 온다. 야, 꼭 손가락을 이렇게 딱 해야 돼?
해야 돼.
<laughs> 어? 하늘을 찔러야 돼?
해야 돼. 아!
안 맞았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은 게임이야.
아, 저기. <laughs> 안녕.
아야 씨.